제가
어이, 잘 지내?
조심하고.
응.
조심하지 뭐. 아빠도 하루 이틀도 아닌데.
오케이.
들어가세요. 게이트만 잘 찾아가면 돼, 엄마.
어, 알았어.
몇 번 게이트인데. 이제 저는 부모님을 보내고 여태 너무 가이드님한테 이끌려다니는 여행을 하다 보니까 저 혼자 여행하는 것도 하고 싶어서 며칠 더 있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좀 뭘 마셔야겠다, 지금. 아이고, 다 한국어로 돼 있어.
어떤 거 드려요?
한국말 할 줄 아시네.
네네.
생강차.
따뜻한 걸로 드려요.
네. 감기 이슈가 있었어. 조선분이세요?
네.
물어볼까? 저기 혹시 여기에 재래시장 같은 것도 있어요?
재래시장.
네. 로컬 시장.
수산시장.
수산시장 있어요?
네. 수산시장이랑 서시장 가요.
서시장이요?
네. 어떤 거 사시려고요?
그냥 시장 구경하고 싶어서.
그러시면 서시장 가는 게 나을 거예요. 맞지? 서시장이 낫지. 구경하는 게 뭐. 서시장. 여기요. 1층에 음식 같은 것도 있고, 그다음에 특산품 같은 것도 있고, 막 명태 막 이런 거.
아, 길거리 음식 이런 거 있는 데는 없어요?
길거리 음식은 수산시장 가셔야 돼요. 근데 아침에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침 일찍 가시면 뭐 김밥이나 떡볶이나 막 이런 거 많아요.
아, 오.
감자전 막 이런 게 많아가지고.
완전 한국 음식이랑 똑같네요.
네. 맛있는 게 많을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시장이나 좀 다녀야겠어. 제가 새로운 나라 올 때마다 시장 같은 데를 가보고, 근데 여기가 나라라고 해야 되나? 뭔가 약간 한국인 것 같으면서도 중국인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도 또 중국은 아닌데 중국 비자 받고 들어오긴 했는데 중국 같지 않은 한국어가 잔뜩 적혀 있는 지금 되게 이상한 나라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사는 사람들의 삶은 어떤지 시장 한번 다니고 한번 시내 한번 쭉 둘러보려고 합니다. 입국하는 느낌이네? 추워. 바람 왜 이렇게 불어? 하늘은 맑은데 날이 춥네. 이거 숙소 이름이 한자로 돼 있어가지고 내가 이걸 잠깐만 일단 try 해보자. 아, 예. 게스트하우스라고 알아들으시나?
青年湖。啥呀？
오케이, 오케이?
酒店呢？
오케이?
我看。
Good, good, good.
OK，10块8块的。
<laughs> 알리페이? 알리페이? 여기는 카드도 안 되고 현금도 잘 안 받는다고 하네. 글자가 너무 작은가?
앞을 안 보고 좌회전을 해버리시네.
这
아, go, 어.
对，国际饭店，
응. Go left.
国际饭店那个，啊 那个。
Go left. Go left. 응. 아, 필요 없어요? 谢谢谢谢谢谢. <laughs> 처음으로 웃으셨어. 중국이라서 그런지 대부분 숙소가 막 흡연 가능 숙소더라고요. 금연 숙소로 가려면은 웬만하면은 막 4성급 이상 가야 되는데 4성급 이상은 굳이 이런 느낌 들어가지고 그래서 게스트하우스로 잡았습니다. 오랜만에 게스트하우스. 어디 있냐? 잠깐만, 지도가 설마 잘못된 건 아니겠지? 지도상엔 여긴데? 친구 청년 모텔 여기인가 혹시? 잠깐만, 간판에 똑같은 한자가 있어. 여기 맞다, 여기 맞아. 친구, 아 저기 친구인가 보다. 친구. 아, 한자 공부 좀 해놓을걸. 중학교 때 한자 6급, 5급, 5급까지 땄었는데 뭐 한국에서 한자를 쓸 일이 없으니까 다 까먹었지 뭐. 야,
哎，你好，入住，身份证，
아, 신분증.
然后你这样的拿着这个，然后一起拍个照，拿着这个护照跟你一起拍个照，嗯，拍个照。
아,
嗯，好。
오, 연변에 와서 느낀 첫인상은 한 70년대, 80년대로 과거여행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 시대에 살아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과거 사진이나 옛날 신문 같은 거 보면은 한자가 되게 많았잖아요. 지금은 거의 뭐 보기 힘들지만 그런 게 자꾸 생각이 나면서 과거에는 약간 이런 모습이랑 비슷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기 편의점인가? 메일룽 편의점 탐방 한번 가보자. 계란이 이렇게 많아? 삶은 계란인가? 빵은 뭐 이런 식으로 식빵도 있고 한국 제품들 되게 많은데? 서울우유, 바나나맛 우유, 컨디션도 있어. 박카스. 이야, <laughs> 뭐야. 과자는 전부 다 한국 과자네. 아, 이런 거 무슨 술일까? 이건 생각보다 얼마 안 하네. 15원이면 거의 3,000원 정도. 3,000원밖에 안 해, 이거. 문자도 있어. 3,000원. 소주 한 4,000원 정도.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편의점. 한국 제품 반, 중국 제품 반. 요거트 하나 간단하게 먹을까? 중국 제품으로 한번 먹어봐야겠어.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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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啊？听不懂你说的啥？
닭고기 있나요?
这个都是鸡肉，这个
이거.
아, 찍어. 이거 맛있어 보인다. 이거 찍어. 谢谢. 여기는 그 어떤 나라보다 영어가 안 통한 나라 같아. 물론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나라에서 영어를 기대하는 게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스페인어를 쓰는 남미 같은 데를 가도 뭐 치킨 뭐 이 정도는 알아듣거든. 치킨조차 못 알아듣네 여기. 요거트가 블루베리랑 딸기. 오, 맛있다. 뭐 딱히 특별한 맛이 있는 건 아닌데 그냥 평범한 요거트 맛. 닭꼬치. 탕수육 맛이 나는데? 탕수육 소스인데? 근데 고춧가루 보이는 것처럼 매콤함이 살짝 추가된. 와, 이거 뭐야? 먹는 건가? 어떻게 먹는 거야? 신기한 거 많다. 신기한 거 많아. 파인애플도 이렇게 팔고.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 뭘 이렇게 담아가는 걸까? 향신료 같은 건가? 냄새 맡아보시는데? 뽕잎차. 뽕잎차네. 고구마 팔고.
来地瓜，来一个我刚吃过的。
아, 오, 꼬지다, 꼬지. 오, 계란 이렇게 파는 거 봐. 신기하다. 아, 오.
韩国人啊，这也5块钱啊。
한 걸로, 한 걸로. 아, 알리페이, 알리페이. 비릿비릿한 냄새가 나냐? 여기서 나는 건가? 우와, 이거 그거다. 필리핀에서 먹었던 거다. 이거 부화하기 직전에 삶아가지고. 아, 비릿비릿한 냄새 여기서 나네. 谢谢谢谢. 아, 야, 두 개만. 두 개만. 아, 谢谢谢谢谢谢.
来寿司啊，来个寿 司。
김밥도 판다, 김밥. 여기서는 확실히 비릿한 냄새가 안 나고 그냥 계란이다. 그냥 계란. 여기 뿌려져 있는 거는 우리 양꼬치 먹을 때 뿌려져 있는 거 있잖아요. 진한 소스인가? 그 아무튼. 와, 꼬치 죽인다. 와, 양꼬치인가 봐, 양꼬치. 어릴 때 연 많이 날리고 놀았는데. 슬슬 이제 점심시간이 됐는데, 근데 여기가 말은 안 통해도 편한 게 건물마다 이렇게 한국어가 적혀 있으니까 딱 건물만 봐도 이게 어떤 식당이다 라는 게 보이잖아. 딱 봐도 오리구이 파는 곳, 딱 봐도 칼국수, 여기 딱 봐도 짜장. 다른 도시 같으면 여기가 없거든. 한국어 없거든. 한자만 있거든. 혹시 마라탕 맛있겠다. 마라탕. 마라탕 파는 곳이 많네. 아, 저 북경식 짜장면도 궁금하긴 한데 먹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큰일이네.
你看韩国人，
한 골라, 한 골라, 한 골라. 짜장면 good?
北京炸酱面，对，这是北京的炸酱
베이징 짜장면. 아, 베이징 짜장면. 한국 자장면이랑 다른가요?
面，不太一样。
부타이야.
对。
아, 마라탕 끌리긴 하지만 마라탕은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짜장면은 많이 못 봤어. 여기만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老北京炸 酱，老北京炸酱。
베이징 짜장, 베이징 짜장. 봤어. 내가 예상한 거랑 너무 다르게 생겼어. 헐, 고수다. 좋겠다. 좋겠다. 다 이거 드시는 것 같아요. 다 똑같은 거 드시는 것 같아요. 근데 냄새는 약간 된장 냄새도 살짝 나면서 다진 소고기 향이 많이 나. 근데 진짜 오묘하게 짜장면 맛이 안 나. 색깔은 전혀 춘장이 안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면이 약간 수타면인가 봐. 굵은 부분 있고 얇은 부분 있고. 저도 중국집 알바를 해봤거든요. 기계로 뽑으면은 이런 느낌이 안 나. 그리고 칼로 썰어도 이런 느낌 안 나. 아, 나 완전 내 취향이다 이거. 우리나라 한국식 짜장면에 비하면은 소스가 엄청 없는 편이잖아요. 근데 또 맛이 다 나. 맛이 나. 뭐야? 방시방걸. 깜짝이야. 시체. 어제 부모님이랑 밤에 산책을 하다가 귀청소방을 발견을 했어요. 근데 돌아다니다 보니까 엄청 많더라고요. 제가 5년 전에 유튜브 막 시작했을 때 베트남에서 처음으로 귀청소방을 가봤는데 너무 좋았거든요. 너무 만족을 해가지고 아, 이거는 또 하고 싶다, 또 하러 베트남에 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할 정도였는데 여기도 되게 많은 거 보니까 좀 체계적으로 잘 돼 있나 봐요. 그래서 그 중에 한 군데 찾아서 왔는데 아, 벌써 막 귀가 간질간질하다. 아우, 보자 보자. 여기 이 건물인데 아, 이 지도 보기가 너무 힘들단 말이지. 지도에 있는 중국어를 여기에 맞춰서 똑같은 중국어를 찾아야 돼. 보통은 귀청소라고 딱 적혀 있는데 멀리서 봐야겠다. 귀청소가 안 보이냐? 탈모 전문 있고 피부관리센터, 네일. 이 건물이 약간 케어받는 쪽으로 막, 아, 저 귀청소 있다. 귀청소. 두근두근 두근두근. 여기다. 오. 야.
你要找昨天那个，你稍等一下啊，干活呢，
어. 아? 한 걸로.
干活啊，他们躺这儿，等一会儿。
한 걸. 아하. 아, 가격. 뭐가 있는 거지? 와, 이거 하나도 모르겠다. 전부 중국어다.
뭐 할지 정하지도 않고 막 누워 그냥?
네, 조금만 여기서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여기서 기다리면 돼요?
네네네. 조금만, 예.
네. 아이고, 조선분이신가 봐. 지금 여기 온도, 습도, 기온 이런 것 때문에 살짝 나른하거든요. 킵하다가 스르륵 잠들 것 같아.
누우시면 돼요.
뭐 어떻게 받아요? 어떻게?
가격은 그냥 귀만 파면 68원이고, 귀 파고, 귀 안 세척, 씻기까지 하면 98원이고요.
네. 어떻게 씻어요?
물약 같은 걸로 귀 안에 물 넣어갖고서 이렇게 씻는데.
아, 네, 그렇게 해주세요.
그건, <laughs> 네, 그거 괜찮아요. 안 아파요. 네네. 여기 여행 온지 몇 날 됐어요?
화요일에 왔어요. 이번 주 화요일에.
화요일?
네, 백두산 갔다 왔어요.
아, 백두산, 추워요.
네.
그, 왜?
별로 안 춥던데요.
아, 그래.
날씨가 좋아가지고.
4월이니까 뭐.
네. 와, 원래 이렇게 안마도 해주는 거예요.
네네. 처음에는 이렇게 좀放松을 해야지. <laughs> 예, 피로 좀 풀리게 하죠.
피로 푸는.
중국은 하나도 몰라요.
네.
어, <laughs> 谢谢.
谢谢 알아요. 谢谢. 한국말로 <laughs> 我是 한국말로 알아요.
아, 한국에는 잘 이런 귀 파는, 귀 청소하는 이런 가게 같은 건 없죠.
없는 것 같아요. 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지.
네.
우리도 친척들이 다 한국에 있어갖고 가서 이렇게 이런 귀 청소하는 가게 하면 어떻겠는가 이렇게 생각해봤는데, 네네네.
한국에서요? 우와, 뭐야?
이거는 무슨 공작새 같은 털 그런 건데 이것도 이렇게 좀放松 이렇게 하는 거, 放松, 그러니까 피로가 좀 풀리게 하고 좀 마음도 가라앉히게 하고 이렇게.
우와. 뽕송이 뭐예요? 아, 어.
네네. 간질간질하죠?
어. <laughs>
좀 간지럽죠?
네.
네. 아프시거나 뭐 불편한 점 있으면 이야기하고, 예.
네.
뭐 고개 돌리시면 안 돼요. 예.
네. 어, 간지러. 아우, 시원해.
그죠? 이쪽에.
귀지 많아요?
좀 귀지보다는 안에 뭐 그런 아파요.
아니요. 간지러워서. 어.
이봐요.
<gasps> 와, 진짜 커. <laughs> 잠깐만. <laughs> 더럽다. 감사합니다.
귀팔찌개 그 면봉 같은 거로 누르면서 파니까 이, 네, 귀지가 다 이 귀벽에 다 붙어 있어서 네네.
네, 그냥 물기만 닦아요. 붙어 있. 아, 진짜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껍게 돼요.
아, 하나도 안 아프네요.
<laughs> 그건 사람의 이 손 기술에 따라 다 다른데
어, 선생님 손길이 좋은가 봐요. 아, 와, 이거 진짜 간지럽다.
그냥 그런 편이지 뭐. 네, 이쪽에 보통 이쪽이 좀 간지럽고
이거 일한 지 얼마나 됐어요?
2001년부터 했으니까 이제 한 3년 정도?
아, 2021년.
네, 2021년.
할만해요? 재밌어요?
좀 그냥 밥 벌어먹지 뭐. <laughs>
<laughs> 와, 이거 미쳤다. 와. <laughs> 아,
귀 안에 물 들어가는 느낌.
네. 아, <laughs> 이상해.
자, 네네.
물속에 들어온 것 같아요, 지금. 아, 물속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게 네네.
쏟아요? 우와, 잘 들려, 갑자기. <laughs>
이러면 이쪽 귀는 완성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조선족인데도 조선말을 몰라요?
조선말 할 줄, 네네.
아, 저는 조선 사람이면 다 할 줄 아는 줄 알았어요.
<laughs> 조선족인데 어릴 때부터 한족 학교 다녔단 말입니다.
음.
그래 뭐 조선족 조선말을 잘 못하지 뭐.
네.
우리 부모님 때는 조선 사람이면 다 조선말을 할 줄 아는데 우리 네네 요즘
네. 점점 안 해요. 그럼 나중에 아예 할 줄 아는 사람 없어질 수도 있겠다.
네 이전에는 몇 년 전만 해도 이 간판이 연변에는 이렇게 조선 말이 앞에 있고 한족말이 뒤에 있었는데 요즘에 간판 다 바꿨습니다.
네.
한족말이 앞에 있고 조선말이 뒤에 있어야 된다고. 또
옛날에는 조선말이 앞에 있었어요?
네네. 며칠 전에 우리도 간판 바꿨어요. 그래서 네.
아,
그리고 우리는 우리 어릴 적에는 학교 다닐 적에 조선 어문 있었고 한족 말이 있었고 그다음에 수학, 영어 이렇게 네 가지를 주요하게 배웠는데 요즘에는 조선 말이 조선족 그 말이 없어지고 선생님들도 다 한족 말로 교육한다고 그렇게 들었어요.
네. 네. 아, 그럼 나중에 아예 없겠다.
네, 점점 이 소수민족이 점점 적어지죠.
아, 안타까운데, 그거는.
네, 우리 <laughs> 이 조선족들도 되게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아예 조선말로 된 간판도 없어질 수도 있겠네요.
시간이 오래 가다 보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기가 조선족 자치주니까 네, 그나마 그래도 괜찮아요.
내가, 네. 문화는 지켜야 될 것 같은데.
네, 문화가 점점 다 희미해지고 있어요.
아유, 안타깝다. 다른 나라에 있지만 그래도.
그러니까. 근데 다 한민족이잖아요.
네.
네.
그럼 옛날에는 여기에 조선말 할 줄 아는 사람이 엄청 많았었겠네요.
네, 그래 조선족이 비례가 더 많았지 뭐. 근데 요즘에는 한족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조선족들이 단결이 좋다고 해야 되나? 보통 조선족들은 음식점 가도 조선족 음식점 가기 좋아하고 뭐 사도 조선족인데 가서 사기 좋아하고.
네. 조선족 음식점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조선족들이 하는 음식점은 좀 더 깨끗하다고 해야 하나? <laughs> 그건 내 생각인데 <laughs> 나는 보통 그렇습니다. 그래도 거기가 믿음이 더 가고 좀 더 깔끔한 거 깨끗한 느낌? <laughs>
아, 나른해. 와, 여기가 약간 귀를 청소하는 그런 느낌이라면은 베트남은 완전 진짜 귀지를 채굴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귀틀 가지고 막 간질간질 하는데 아, 미치겠더라고. 아, 지금 나른한 게 숙소 가서 낮잠 때려야겠다. 배가 고파서 깼습니다. 국밥 한 그릇 먹고 다시 자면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아, 일단 건너보자. 식당이 안 보여, 식당이. 아직 8시 14분, 15분밖에 안 되는데. 여기 뭔가 백화점 같은데 여기 들어가 볼까? 여기는 식당 있지 않을까 싶은데. 파리바게뜨가 있네. 저기 타고 있어도 되나? 이거 전시용 차량 아니야? 미식 지하 1층. 아, 약간 닫는 분위기야. 내가 너무 늦게 나왔나 봐. 감자탕 있다, 감자탕. 오픈? 오픈? 예, 예.
两个人的，一人份的，一人份的。
응. 와, 씨, 진짜 힘들게 찾았다. 이 시간에 열린 데가 없어. 30분 돌아다녔어. 어?
저랑 말씀하세요.
아, 몇 시에 끝나요, 영업?
저기 9시 반이요.
9시 반이요?
네.
아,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한국 분이세요?
네.
아, 유튜버예요?
네.
아, 팔로워 몇 명이세요?
65만 명.
오.
조선분이세요?
네, 조선분.
아.
한국에서 있다가.
아, 그래요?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다. 와, 한국에서 먹는 맛이랑 똑같습니다. 한국에서 배워오셨나봐. 고기 양도 진짜 많고. 어우, 잘 먹었다. 와. 저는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가서 잠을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몸이 하루 종일 나른한지 모르겠어. 막 졸음이 계속 쏟아지네. 그럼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